여기 원래 더 있는데 살이 없어서 잘라놔. 듣겠습니다.
참치머리, 눈알 해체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략 25kg의 참치머리입니다.
얘네는 근육살이기 때문에 참기름에 찍어 드시면 소고기 맛이에요. 정수리살.
참치 눈알 본격적으로 해체합니다.
조금 징그럽습니다.
전문가 포스가 바로 느껴진다는 힘이 있어야 가능한 작업이라고 들었습니다.
사장님 긴장하고 있어요.
사장님 팔뚝에 힘이.
저희 가게 인터넷 들어가면 엄청 많이 나와요, 지금.
유튜브에서요.
여기 이제 주위에 눈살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 주위에 눈살.
이것도 나와요. 눈살 이런 거 찍은 것도 유튜브에.
나오면 다 나오죠.
아, 누가 해버렸네 벌써.
<laughs>
아,
머리 은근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기 이제 볼살.
설마 이걸 다 주시는 거 아니죠?
필요하시면 다 드립니다. 이거 입천장살이라고 참치에서 소고기가 제일 비슷합니다.
전에도 6천만 원에 팔았어요. 그때도
저희들이 6만원 3인부터 머리 작업은 해체해드려요. 뭐 알뜰 드신다고 43,000원 드셔도 인원수가 많이 오시면 해드리고.
나중에 유튜브에 꼭 상호명 조회하셔가지고 한번 보세요.
<laughs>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여기 이제 눈 근육살이라고, 요 하얀 거는 그냥 콜라겐이에요. 드셔도 됩니다. 눈물주 한 잔씩 드릴까요?
드실 거예요? <laughs> 아니요, 괜찮으세요.
여기 지금 얼어있는 상태라 그냥 시원하고 있어요.
머리 해체 후 나온 맛있는 부위들입니다. 제법 양이 많이 나오는 것 같네요.
입천장살, 눈살, 정수리살, 볼살.
감사합니다.
눈물좀.
늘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